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솔님입니다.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레이션 congratulation. 왜요, 왜요, 왜요?
저희가 진짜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께 자동차 선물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어떤 차를 선물해 드릴지는 마지막에 공개해 드릴 거고요.
채널 고정!
피디님, 저희가 여기 어디 왔죠?
바로 인천에 위치한 오토플러스 에이티씨에 방문을 했습니다.
아니, 오토플러스 대표님, 아, 진짜 자선사업가 아니시냐고요.
<laughs> 저희한테 오토플러스 리본카 그 차량을 제공을 해주신대요.
그러니까요. 너무나 감사드려요. 그래서 이 영상 댓글에 여러분들의 사연을 적어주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네.
열 분의 사연을 저희가 선택해서 읽어본 다음에 <laughs> 총 한 분을 제비뽑기를 통해서 이 차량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어떤 차량인지는 마지막에 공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아, 요즘 정말 힘든 시대잖아요.
네.
사연 잘 적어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오토플러스의 그 리본카, 이 차량이 어떤 식으로 다시 태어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장난 아니에요. 따라오세요.
고고!
비피디 앙! 저희가 구독자분께 드릴 차가 어떻게 탄생되는지 바로 여기부터 시작되는데요. 에이큐아이 아시나요?
모르죠? <laughs>
<laughs> 이백육십 가지 차량 품질 검사라는 곳인데요. 바로 요렇게 전문가분들이 있으세요. <laughs> 우리 자랑스러운 오토플러스 전문가분들 이렇게 있는데요.
네네.
이렇게 차가 대기하면 이렇게 쭈루루루루루 자동차를 정비하는 거죠. 얼마나 체계적입니까?
이렇게 들어가서 자동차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음.
그 다음에는 어떤 곳으로 또 가는지 한번 볼게요.
따라오세요, 여러분. 솔직히 중고차가 이렇게 생산하고 정비하는 곳이 있습니까?
없죠, 없죠.
처음 봤습니다. 자, 조심하시고요, 여러분. 여기 위험하니까 조심하세요. 아, 많이 아프네.
<laughs>
여기서 새롭게 태어나네. 여기는 바로 자동차 병원.
맞아요.
<laughs>
<laughs> 여기에서 보면 휠 alignment나 뭐 서스펜션 같은 것도 다 고친다고 합니다.
아, 근데 자동차 정비소 하면 연탄 정도 묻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근데 여긴 너무나 깨끗하고 믿을만 합니다.
아, 진짜 너무 깨끗해요. 아, 규모가 일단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여기가 축구장 이 점 오 배라고 해요.
아, 그래요?
장난 아니죠? <laughs> 광난다, 광나. <laughs>
<laughs> 이렇게 들어가셔서요. 여기가 바로 판금하는 공간이라고 해요.
아, 제 차도 많이 판금을 했거든요.
<laughs> 아, 그래서 판금을 하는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laughs>
판금이라기보다는 순정 부품을 아예 교체를 하시는 <laughs> 분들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리본카 같은 경우는 이게 옵션이기도 하대요.
네. 리본카의 가장 큰 장점이 수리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부분들을 미리 알려줘서 자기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 옵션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맞아요.
사실 자동차에 스크래치 나고 특히 휠에 막 스크래치 나는 걸 그대로 고객님들께 그냥 보여드려요.
네.
고칠 거야, 안 고칠 거야, 네 마음이야.
이렇게 하는 거죠.
네, 맞아요. 고치면 약간의 돈을 더 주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는 도장하는 공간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점심시간이래 가지고 저희가 잠깐 찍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조색실도 있어요.
오,
마르지 않는 샘물인 거죠.
<laughs> 진짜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죠, 여러분. 중고차 리본카는 있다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도장 부스가 와, 이렇게 많은 것도 처음 봐요. <laughs> 여기 벌써 열 처리를 하고 있네요.
어, 뭐야, 사우나야?
아, 아, 여기 찜질방 아니고요.
아, 나도 같이 할래. 아, 우리 구독자분께 드리는 차가 이렇게 탄생되었구나.
그죠?
사랑해!
<laughs>
자, 여러분 다 고쳤으면 뭘 해야 되죠?
때 빼고 광내야죠.
아, 때 빼고 광내보자고요.
<laughs> 바로 여기가 광택 작업을 하는 공간입니다.
저 눈 멀었어요.
왜요? 반짝반짝 빛나는 차들?
샤이닝 스타! 밤하늘의 별! 와.
여기서 바로 실내 세차부터 클리닉, 광택까지 모두 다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다 끝난 거 아니에요, 피디님?
아, 마지막 검사가 남아 있습니다.
뭐죠, 뭐죠, 뭐죠?
따라오세요.
네네. 자, 마지막으로 방문할 곳은 어디냐면요. 출고 에이큐아이. 이게 뭐냐면 기능장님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검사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완성된 그 리본카가 보관되는 장소인데 무슨 크기가 비행기 경납고야.
<laughs> 맞아.
와.
자, 여러분 여기 수많은 자동차를 보세요. 정비를 다 거쳐서 탄생하게 된 자동차거든요.
<laughs> 괜찮으세요?
자, 여기서 저희 구독자분께 드리는 차가 뭘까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이천십팔 년식이에요.
키로수가 몇 킬로였죠?
<laughs> 오천이백이요.
와, 거의 새 차 아니야, 새 차?
거기다가 리본카 판매 가격이 어떻게 되냐면 천이백만 원이요.
아, 근데 이렇게 이벤트 상품을 드리면 제세공과금이 나오잖아요.
맞아, 이십이 퍼센트나 돼요. 여러분 이것도 또한 오토플러스 리본카에서 다 제공해 드립니다.
어떻게 보면 가격만 따지면 천육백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천육백만 원 차가 여러분들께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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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두둥두두두두둥. 안 돼! 눈 감아!
다 보여요?
아, 짜라라!
<laughs>
여러분 요 차예요.
바로 페이스리프트가 된 이천십팔 년도형 레이입니다.
사랑해! 너가 우리 구독자분께 정말 사랑이 되겠구나.
<laughs>
일단 색깔부터 너무 예쁘죠?
아, 크림 색깔.
여러분 그리고 한번 보세요. 아, 어디 스크래치가 있나 보세요. 휠에 스크래치 있나 보세요.
아니, 아니 그냥 새 차예요. 오천 킬로미터 탄 레이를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거의 그냥 육 개월 정도 탄 거예요.
<laughs> 아니요?
그쵸?
일 개월, 일 개월.
와, 우리 구독자분께 드리는 이 레이카 한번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일단 앞 범퍼 보면 그릴이 없어요. 어?
<laughs>
뻥뻥뻥 뚫려 있지 않다고요.
맞아요. 아, 근데 일단 차 상태가 너무 좋다.
그냥 새 건데? 이건 거의 새 차예요.
이야, 새 차다, 새 차.
여러분 그리고 <laughs> 라이트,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커요.
네.
근데 스크래치가 아무것도 없다는 건 그냥 새 차라는 얘기죠.
네.
<laughs> 그리고 중고차 보면 휠에 스크래치가 정말 많더라고요.
네네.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깨끗, 어?
아, 깨끗하네.
깨끗. 한국 타이어.
<laughs>
어? 이거 그리고 세차만 붙어있는 거 아닌가, 그거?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세차라는 증거예요.
어, 네네.
예쁘네. 역시 봐봐요. 레이는 경차잖아요.
네.
근데 저 봐봐요.
야, 지금 솔님 저보다 크거든요.
제가 어,
백구십인데.
안 커 보이지 않아요?
<laughs> 어, 진짜.
어, 이거는 진짜 공간력이 이 박스형, 옆에 있는 이 그랜저, 소나타 다 얘 못 이겨요.
아, 그러니까.
어, 일단
실내 상태도 진짜 궁금한데 한번 볼게요.
실내 상태 보면 여러분 더 놀래요. 보지 마! 실내는 안 돼. 트렁크만 보시고요.
아, 알겠습니다.
여기 봐봐요. 여러분 먼지 있어요, 없어요?
먼지 하나도 없어.
어떡해. 그리고 리본카에서는 전문 조향사가 있다고 해요.
네네.
냄새까지 책임지는 우리 오토플러스 리본카!
맞아요. 그래서 요 앞에 보시면 냄새 케어 일 등급 이런 식으로 또 등급이 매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한번 더 냄새를 맡아보겠습니다.
아, 확실하게 한번 맡아보세요.
아, 이거 합격!
<laughs> 진짜 새 차 냄새밖에 안 납니다.
와, 아니 요런 바닥이나 이런 데 막 스크래치 아무것도 없는데?
아, 어느 정도로 깨끗한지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진짜?
이거를 선물로 드리다니.
요거, 여기 하나 딱 스크래치 있다, 요거.
아우, 조그만 거.
어, 요거 딱 하나만 있고 없는데?
제가 사연 써도 되나요?
저도 써도 돼요?
<laughs>
저 사실 다른 아이디로 제가 써도 되나요?
안 돼, 안 돼.
어,
그만큼 이 차량의 퀄리티가 정말로 좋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여기 위에 선반 봐봐요. 여기 바나나 넣고 싶고 생겼다.
아, 네.
여러분 천육백만 원 버시는 거예요.
아, 진짜. 한번 뒤에 한번 가볼까요, 그럼?
어, 네.
이 열을 갈 때 레이의 가장 큰 장점.
맞아.
이 슬라이딩 도어가 미쳤습니다.
저게 또 시그니처죠.
맞아요. <laughs> 솔님 작아 보여요. 오늘따라 작아 보인다.
아니, 버스 아니에요?
<laughs> 천장이 왜 이렇게 높아?
아, 이게 안 닿아요, 여러분.
진짜 손이 안 닿아.
아니, 피디님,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정말로 필요하신 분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근데 그거 꼭 명심해 주셔야 돼요.
뭘요?
저희 채널에 출연을 하셔야 됩니다.
아, 아, 맞다. 왜냐면 제가 배달할 거예요.
<laughs> 직접 여기 와서 같이 전달 드릴 거예요.
아, 따르릉 따르릉. 우리 구독자분들 안아드려야죠, 제가. 비피디 앙!
마지막으로 그럼 이벤트 얘기를 다시 공지를 드릴게요.
네, 여러분 준비되셨죠? 댓글에 필요하신 사연을 적어주시면 저희가 열 분을 선택해서 그 사연을 읽은 다음에 제비뽑기로 무작위로 뽑겠습니다. 단 한 분을요.
그 다음에 뽑은 분은 저희가 대댓글을 달 거니까 그 대댓글을 꼭 확인하셔야 돼요.
여러분 대댓글 확인 안 하면 천육백만 원 날아가요. 어? 아, 정말 오토플러스 대표님 감사드려요.
네.
리본카 화이팅! 왜냐면 제가 자동차 유튜버를 하면서 꼭 구독자분들께 언젠가는 자동차 선물을 드리리라 라고 다짐했었는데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어요. <laughs> 이렇게 좋은 기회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도 사랑합니다.
제가 솔님이랑 사연 하나하나 다 읽어보면서 정말로 필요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댓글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려요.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오늘도 역시나 솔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안녕! 사랑해요!